님, 님, 저희 레이즈가 님 맘에 든대요.
에?
아 씨발 리콘 찍혔어.
아니, 같이 하재요.
도망칠 곳은 없다. 신의 총이라니까.
가, 같이 하자고?
같이 할 거예요?
볼 수 없을걸?
어... 에이... 은... 씨야? B다.
중앙에서 적 다수 발견. 드론 간다. 앞쪽 정찰 중.
스파이크 설치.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잡았다.
여기 총이다. 여기야.
뭐? 뭘 봐?
불안한 청소기 해체 완료.
이씨. 아, 구려. 아이, 그래도 써.
날 위해 놈.
뭐? 왜 하필 우리 팀인데 저긴 또 닉스가 던져? 레전드 판이네?
제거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... 아니, 우리 팀 레이나는 십팔 분 뒤에 꺼지고 적팀 닉스는 그냥 던지고.
간단히 재장전 중.
어떻게 돌아가는 세상이야 이게.
잘 안 보일 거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씨 놀래라. 이.
함께라면 세상을 거머쥘 수 있었을 텐데. 재장전 중.
저기에서 나올 줄은.
너무 경우 없이
아싸 똥총.
좀 돌려줘.
충격 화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떠냐?
오, 나이스. 한조 하이.
매치 포인트.
와, 매치 포인트다. 오딘 사야지. 어머, 나 순식간에 꼴등 됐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공격팀 승리.
이 팀 너무 마음에 드네.
뭐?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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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A야 A A A.
눈을 가려주지.
여기 내가 볼 테니까 들어오는 것만 봐줘.
내 법대로야.
아, 씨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여기, 하나 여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엘보 같이 해.
재장전 중.
뭐야, 게임 언제 시작했어?
이십 년 전에.
어? 확인 확인. 어? 셰리프 야르?
A의 스파이크다.
볼 수 없을까?
드론 있어요?
여기 있네?
재장전 중.
같이 같이
같이 해. 둘 다 체력 없다.
역시 확보.
이쪽 조심해.
오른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알이 없다. <laughs>
드론 드론.
거기서 들어온다고?
아, 찍었으면 이긴 건데.
시간 되나?
나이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
아, 씨발 연막하네.
예, 스파이크. 사과라도
나 밴달 줘.
여기야. 재장전 중.
밴달 줄까?
어.
쟤네가 뭘 할지 생각하느라 너무 굴리지 마.
싫은데?
아, 그거 내가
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없는 것만큼 안
뭐 어쩔 수 없이 던져야지 뭐.
아, 귀엽게.
좋으니까.
아, 주지마 미친년아.
주세요.
귀여 아, <laughs> hello hello.
<laughs>
누구 줘야 돼?
나. 내가 사줬어. 내 거야.
사준 거니까 얘 거지.
고마워.
아우, 오 초 남았어요.
아, 뭐야.
알고 있죠?
아.
에?
아, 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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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질게 씨발 그냥.
아니 뭐.
레, 레이즈한테 던졌어.
어, 박자 박자 그냥. 빨리 막아.
연막 투하.
아, 진짜 레이즈한테 던짐.
놀래라 이.
아니, 내
아, 까비! 이띠, 띠, 띠.
아, 좀 킬 좀 남겨줘 뭐.
백사십.
다 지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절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어우 씨.
근데 이거 뭐 어떡하라고.
그러나? 물론.
오.
Nice. Good team.
휴. Good, good.
저거?
여길 지킬게.
몇 살이야, 이년아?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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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서른마흔다섯 살.
써줄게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더 들어왔네.
아 씨발 갑바가 족같네.
야, B 하나.
아이소만 따봐, 아이소만.
아이소, 여기, 예, 예.
땄어! 빨리 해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땄어, 해줘. Nice.
나이스.
야, 나 먹으라고?
너한테 사랑 고백하잖아. 먹으래.
아, 또 설레게 하네.
팀 A.
이야, 진짜 무안하겠다.
아, 씨.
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
이번 판 조금 그런데?
저쪽이야.
어떻게 미드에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?
요, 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세명 잘랐다! <laughs>
여기 있네.
나이스.
난장판이네.
에,
볼 수 없을걸? 와우! 개운하네.
아, 자.
알아볼까? 여기야.
잘 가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. <laughs> 뛰어내려 잡았다.
나이스.
연막 투하.
앞쪽을 조심할 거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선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 있네.
반피야, 반피.
와우.
A 지점 적 발견. 연막 다수 투하.
쏜 거 같은데?
잡아줬는데, 까비.
클로브 설해줘. 이거 그냥 와도 돼.
오케이.
그 설치 완료. 이거나 먹어라.
아 씨발 알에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알에스 차이.
됐다, 오면 잡았다.
알에스
나이.
나이스.
차이.
얘는 알에스를 왜 이렇게 잘 쏘냐?
활과 화살이 좀
예.
하지만 가끔은
아싸, 칭찬받았당. 예.
꺼져.
왜, 왜 그래 얘한테.
아이, 클로브 삐졌잖아.
아, 내 사랑을 담아 이 하트 arrow 줄게, 일로 와.
아유.
하트 arrow. <laughs>
여기야.
아, 씨발.
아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네 왜 아까부터 알에스 들고 다님? 존나 무섭네.
뺏은 거 보지.
아니.
매치 포인트.
저들에게 겨울이 닥쳤군.
어쩔 수 없네. 나도 알에스 써줄게.
로브야. 로브님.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?
골드요. 막 도착한 골드.
나 근데 전 시즌 다이아라 퇴물인데?
그, 뭐야. 근데 막 도착한 골드. 이상한데?
잘해보자고.
이거. 치고는 굉장히 잘하는데?
수류탄!
님, 님, 저희 레이즈가 님 마음에 든대요.
아 씨발 리콘 찍혔어.
아니, 같이 하재요.
도망칠 곳은 없다. 신의 총이라는 걸.
가, 같이 하자고?
같이 할 거예요?
볼 수 없을걸?
어, 바빠서 안 될 것 같은데?
아 씨발 여기 뭔가 많아. 그냥 A 가는 게 나아.
신호 기다려.
아니, 막판.
B main 있어?
궁극기가 준비됐어.
와, 알에스 진짜 너무 더러워, 근데.
B 가자, 이거.
한 명 남았습니다.
지지.
못 이긴다, 얘.
무결점 플레이.
아, 이제.
이제.
공격팀 승리.
<gasps> 와, 사십 점 주는 건 처음 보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